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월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먼저 코스피는 영 점 구 퍼센트, 코스닥은 일 점 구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환율 같은 경우는 천사백십칠 원 정도, 지금 거의 뭐 환율이 급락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어, 관세 영향이 좀 있겠죠. 관세 하겠다 했다가 안 했다 이랬다가 뭐 지금 난리인데, 중국과의 미국과의 지금 싸움인데, 이 싸움에서 주변국인 한국도 좀 어느 정도 영향은 있을 걸로 보입니다. 어느 부분에서는 수혜를 보는 측면도 있을 거고, 어느 부분에서는 손해를 보는 측면도 분명히 있을 건데, 여튼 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사업가 기질이 다분하기 때문에 어, 지수가 그냥 계속 내려가기만을 바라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관세 측면에서도 조금, 어, 유연화스러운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hlb 쪽으로 얘기를 돌아와서 오늘 바이오 시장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특히나 hlb 바이오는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주면서 달려가려는 모습을 보였고, 펩트론 같은 경우도 뭐 조정도 거의 뭐 장중 조정으로 마감을 하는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이제 조금만 더 오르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이상 더 오르면 신고가가 또 보일 것 같고, 뭐 여러 경로를 통해서도 지금 보면 바이오 쪽이 상당히 좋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기술 수출 종목과, 어, 비만 쪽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 지금 현재 hlb 쪽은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신뢰도 측면에서 지금 상당히 신뢰가 많이 훼손되어 있는 상태라서 뭐 지금 이 정도도 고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뭐 금요일 여러분들이 다 접하셨을 건데, 옵디보 여보이가, 어, 드디어 간암 승인을 받았습니다. 저희 원래 이십일 일 예상이었는데 조금 더 일찍 허가를 받으면서 역시 뭐 델약은 좀 더 빨리 허가시켜 주는구나, 꽉 채우면 조금 위태위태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포인트도 좀 얻었고요. 어, 이 옵디보 여보이 같은 경우도 주말 동안에 상당히 논쟁이 시끄러웠고 저도 조금 혼란스러웠고, 어, 좀 오늘 시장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지만, 앞선 대장암 승인과 유럽 승인 시의 주가 하락이 좀 제법 컸었기 때문에 그 영향이, 그 영향 때문에 오늘은 오히려 생각보다 좀 덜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체거래소보다 장중이 더 덜 빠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뭐 <clears throat> 이 정도 주가는 괜찮은데, 이게 호재 악재를 떠나서 저는 이 사례를 보면서 상당히 지금 hlb 진양곤 회장님에게, 어, 아쉽고 좀 화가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어떻게 보면 이 옵디보 여보이 같은 경우는 다른 파이프라인과 함께 유럽도 신청을 하고 미국도 신청을 한 투트랙 이상으로 전략을 지금 펼쳐가지고 지금 결국은 에이치엘비보다 먼저 승인을 받는 쾌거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뭐 항암제 부분에서는 먼저 시장을 선점하는 게 뭐 임상 데이터를 둘째치고 시장을 조금 더 장악하는 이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빨리 선점을 하는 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에이치엘비는 벌써 지금 현재까지 한 일 년 반 정도의 시간을 날려버린 거죠. 그리고 앞으로 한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의 시간을 또 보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면 정말 이거는 거의 뭐 거북이가 토끼를 제낀 꼴로 된 걸로 보여, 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옵디보와 여보이 사례를 비교했을 때, 어, 임상 데이터는 저희가 뭐 비교했을 때 약가 측면이나 상암, 사망률 뭐 이런 거 다 합쳐가지고, 어, 충분히 시장 승인을 받으면, 어, 그 시장 옵디보 여보이 시장도 좀 장악을 할 수 있다. 저도 긍정적으로는 생각을 하지만 약이 승인을 받아야지 그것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튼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어, 유럽 신청을 우리가 미, 미국 신청할 때 유럽도 같이 신청을 했더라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환기라는 종목이 안 걸렸을 수도 있고, 오히려 미국보다 유럽 에스모에서도 그렇게 칭찬할 정도면 유럽에서 먼저 신, 승인을 받지 않았을까, 요런 아쉬움이 생기는 겁니다. 저 옵디보 여보이 보십시오. 두 약물 다 승인받, 승인받은 약물인데다가 뭐 다른 확장성까지 띄고 있는데, 어, 바우처까지 써가면서 저렇게 큰 돈을 써가면서 하려는 이유는 아무래도 시장성, 시장 먼저 선점하는 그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대형, 대형 제약사도, 어, 가만히 있어도 뭐 바우처 안 써도 승인 받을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 할 때는 뭐 에이치엘비도 너무 임상 데이터만 믿고, 어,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뭐 유럽도 놓치고 미국도 놓친 이번 사례를 통해 가지고 정말 뼈저리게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주말 동안에 또 시끄러웠던 미국 칼럼, 아, 중국 칼럼 얘기가 있는데, 이 중국 칼럼 얘기가 저는 처음에 이게 누가 전달을 해서 저도 읽었습니다. 읽어서 뉴스인지 알고, 아씨, 이거 뭐지? 막 이렇게 좀 뒤통수가 쎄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회사가 이때까지 얘기했던 뭐 항서 측 뭐 기밀 뭐, 뭐 예, 얘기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칼럼에서는 이 이번에 실패한 사항에 대해서 제법 구체화해서 얘기를 했더라고요. 근데 이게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칼럼입니다. 칼럼. 그래서 이 칼럼을 쓴 저자가, 어, 자기가 생각을 해서 견해로 막 이렇게 했는 건지, 아니면 정말 회사에서 동-, 정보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글을 쓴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맞다 틀리다 얘기할 수도 없고, 저거를 진짜 저 부분이 틀린 건지 저 지적 사항인지 알 수 없는 측면이 있어가지고 아, 상당히 이게 해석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예, 일단은 뭐 만약에 나중에 진짜 사유가 드러날 거 아닙니까? 그럼 사유가 드러났을 때 그 칼럼이 지적했던 내용과 똑같은 내용이라면 저는 또 회사에게 실망할 것 같습니다. 분명히 기밀이라서 못 알려준다 그런 거를 중국 칼럼 따위가 그 내용을 알 정도인데 왜 주주들은 몰라야 되는지 그렇게 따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정확한 사유가 나왔을 때 그 칼럼 내용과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칼럼 내용이 상당히 구체적이었는데 정말 뭐 그 내용을 오픈을 할, 나중 지나서 오픈을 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회사에서. 뭐 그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하고요. 어, 일단은 이제 옵디보 여보이 악재 더 이상 이제 뭐 저희한테는 뭐 오늘 일로 대부분 해소됐다라고 봐도 될 정도고, 오늘 그래서 뭐 호재냐라고 할 수 없는 주가입니다. 왜냐면 시장도 다 좋았고 바이오 종목들 많이 올랐는데 이게 호재였으면 에이치엘비도 한 사, 오 퍼센트 올랐어야 되죠. 예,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잘 버텼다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는 앞으로 나올 악재는 별로 없다. 이제 나올 악재는 진양곤 회장님 입에서 나오는 악재밖에 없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진양곤 회장님이 이제 뭐 어떻게 하겠다, 이제 한 어느 정도 시점이면 우리가 뭘 하겠다 얘기를 했는데 또 틀리거나 이러면 시장에서 또 신뢰가 무너지겠죠. 주주들도 신뢰가 미-, 무너지, 무너질 테고, 그런 관점에서 진양곤 회장님이 이제 행동으로 보여줄 때다. 말로만 아닌 행동으로 보여줘야 되고, 제일 빨리 나올 수 있는 지금 뭐 재신청보다 빨리 나올 수 있는 재료는 뭐 엘테라 지금 재료가 될 건데, 이게 탑라인도 어 몇 번 뭐 작년, 작년에도 뭐 상반기에 나온다 그랬다가 또 지금 또 어, 아, 일 분기에 나온다 그랬다가 지금 이 분기로 밀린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 분기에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회사에서는 예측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마 또 늦-, 늦어지면 또 오월 중으로 늦어진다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그때 돼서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자, 여튼 오늘도 한번 차트 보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뭐 지금 바이오 거의 대부분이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네이처셀 빠지고 유한양행, 알테오젠 뭐 다 좋았죠. 펩트론도 좋았고 한올바이오파마, 루닛, 어, 에이비엘바이오, 루닛 같은 경우도 상당히 요새 저점을 찍고 돌아나가는 속도가 빠르고요. 에이비엘바이오도 지금 이 상태로 오면 거의 십만 원 도전을 한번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리가켐 바이오도 다시 십만 원 안착에 들어갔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금 백만 원대를 잘 유지를 하고 있고요. 뭐 코오롱 티슈진이나 뭐 이런 것도 잘 나가고 있고, 삼천당 제약은 비만 테마이기 때문에 어, 펩트론이 잘 나가면 얘는 뭐 조금 쉬고 뭐 요렇더라고요. 그리고 나이벡 같은 경우도 얘도 비만 쪽 관련 종목이고요. 메지온 같은 경우도 뭐 요렇게 잘 나가고, 뭐 요 정도면 어, 잘 조정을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것도 잘 되고 있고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조선 쪽도 강하고 요즘 시장이 핫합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자, 에이치엘비 그룹으로 돌아왔을 때 애니젠은 십일 점 이구 퍼센트. 이게 지금 보면 노머드 조합이 에프오케이 전환사채를 인수를 한 것 같더라고요. 뭐 제가 공시를 대충 봐가지고 제가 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대충 봤습니다. 여튼 하여튼 비만, 어, 지엠피 뭐 요 정도 이슈가 있을 거고요. 지금 아직도 시총이 천억 아래인데 얘도 어떻게 보면 환기 종목이기 때문에 어, 조금 어, 뭐라고 얘기는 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항서제약은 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에이치엘비는 동시호가에 조금 더 상승을 하면서 영 점 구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코스닥은 <laughs> 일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에이치엘비 제넥스도 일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에이치엘비 파나진은 천구백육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지금 오일선 올라가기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오일선 하루 올라간 걸로 얘가 돌아 나간다 얘기할 수 없다. 여기서 오일선 올라가고 저점 이제 한 이 정도 상단을 깨지 않는 선에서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완만하든 급격하든 우상향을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 어느 정도 다시 올라갈 수 있을구나, 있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이 오일선이 이십일선 정도 크로스가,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제일 베스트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십일선도 지금 계속 내려오면서 오일선은 십일선을 지금 크로스 하려고 하고 있어서 여기서 잘만 바닥 다지면 한번 올라가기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은 이천삼십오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십일선 한번 건드리고 오일선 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럼 얘도 파나진과 마찬가지로 이 오일선이 이십일선 가로지르는 상황이 나와주면서 오일선 지지가 나와주면 좋은 모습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자, 이노베이션도 사채가 리피싱을 한번 할 때가 될 것 같은데, 여튼 만약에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아셔야 될 게 베리스모에 요번에 넣는 돈 있죠. 삼자 배정 유증으로 넣을 돈. 그 돈 넣으면 어, 이노베이션도 지금 내부에 가지고 있는 현금이 떨어져 갈 겁니다. 그럼 또 새로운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든지 얘도 뭐 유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베리스모 먹여 살려야 되기 때문에 아마 투자하시는 분들도 내가 유종의 미를 거두기 전까지 한 번쯤은 유증을 할 수 있다 생각은 해야 될 거예요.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뭐 돈을 계속 찍어내서 베리스모 자금을 댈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전환사채들, 전환사채들이 에이치엘비 그룹에서 이노베이션만 계속 들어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튼 그 정도는 감안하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긴 호흡으로 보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입니다. 칠천칠백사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팔고 사모펀드 사고 보험 팔고 기타 법인 팔고. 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제가 이노베이션 재무를 얘기하면서 주말 동안에 테라퓨틱스 재무도 좀 살펴봤습니다. 어, 테라퓨틱스 고가도 곧 비어, 비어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요번 topline 결과 발표가 상대적으로 많이 중요하다. 만약에 topline 결과가 잘 나와서 기술 수출한다면 뭐 자금 걱정은 없, 없, 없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또 실패하거나 연기를 하거나 또 추가 임상을 하거나 뭐 이러면 아, 엘테라도 또 추가 사채 발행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참고하시고요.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오일선을 올려주면서 지금 오늘 제법 올랐기 때문에 오일선이 살짝 위로 돌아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상태로 오일선만 타주면 나쁠 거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안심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빛은 살짝 보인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엘비그룹 전체적인 관점에서도 이 재료가 좀 상당히 중요하다. 제가 이거 뭐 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요게 갑자기 임상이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원래 기존에 뭐 한두 번 실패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임상이 실패했다가 재임상, 재임상 해가지고 요번에 임상이, 임상이 통과됐는데 이 임상이 옥서베이트랑 똑같은 약물인데 좀 다른 게 옥서베이트는 약가가 엄청 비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넣는 주기 있죠. 근데 엘, 엘테라 그 같은 경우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안약 넣듯이 이렇게 좀 넣기도 편하고 보관도 좀 온도도 상온에서 보관할 수 있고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 투약 시기도 횟수도 조금 뭐 기존 옥스베이트보다 좀 유리한 측면이 있고, 그래서 뭐 만약에 기존 임상 결과와 똑같은 결과가 나와준다면 거의 승인 가능성도 높다라고 예측이 되니까 뭐 여튼 잘 나오기를 바랍니다. 뭐 기존 데이터에 추가적인 데이터이기 때문에 어 동일한 뭐 기준으로 했을, 했을 거기 때문에 어 임상은 웬만하면 거의 똑같이 나올 건데 뭐 그래도 돌다리도 두들겨 간다고 뭐 좋게 나왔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시장도 지금 분위기상 기술 수출만 좋은 계약 규모를 끌어낸다면 어 충분히 뭐 그룹주의 훈풍을 불 수 있는 재료는 맞잖아요. 그리고 뭐 이게 삼상인데 기술 수출을 한 해만에 그러는데 이게 그 기존의 임상들을 했을 때 기준치를 못 미, 못 채우다 보니까 이게 잘 안 팔린 거죠. 그러다가 이제 삼상 때 어, 기준을 통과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팔려고 시도를 하는 거다. 요렇게 이해를 하지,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은 천오백구십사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자, hlb바이오스텝도 지금 어떻게 보면 나름 잘 지켜주면서 오일선 처음으로 이렇게 좀 안착을 하려고 시도 중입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천오백 원 이탈 없이 또 오일선을 좀 안착을 해주는데, 오늘 같은 미미한 상승 말고 제법 한 몇, 한 삼, 사 퍼센트라도 상승이 좀 더 나와준다면 어, 조금 돌아나기 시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당분간은 옆으로 횡보만 해도 고마운 상황이고, 왜냐면 지금은 딱히 재신청 때까지는 나올 재료도 없고 엘테라 재료가 빨리 나올지 늦게 나올지도 장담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 자리에서 옆으로 버텨준다든지 정말 미미한 상승이라도 조금 우상향을 해준다든지 요 정도만 나와도 저는 감지덕지거든요. 더 이상 추가적인 하락 없이 버텨만 줘도 고맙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시장에서 그 신뢰 부분도 점점 잊혀져 갈 거고요. 그럼 주가가 오르면 없어졌던 신뢰도 살아나는 게 주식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좀 자리, 자리 유지를 잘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hlb글로벌은 삼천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고 기관이 샀습니다. 자, hlb글로벌도 모든 종목이 비슷하게 오일선 올려놓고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얘도 내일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다. 자, hlb제약도 만 팔천육백칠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팔고 기타 법인 팔고, hlb제약도 재무에서 약간 현금성 자금이 조금 부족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가 있어야지 꽉 찬 곳간인지 좀 부족한 곳간인지 기준을 잡을 수 없겠지만, 제 기준으로는 회사의 현금성 자산이 이백억 미만이면 좀 자금이 부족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hlb제약도 약간 좀 부족하다. 자, 그리고 차트적으로 보시면 어떻게 보면 얘도 지금 만 팔천 원짜리는 잘 지키면서 오일선 시-, 탈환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얘도 아직까지는 안심할 수는 없지만 오일선 안착이 최소한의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원래 에이치엘비가 안 좋을 때 오일선 저항 맞고 계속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처음으로 오일선 약간 넘을랑말랑하게 마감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거 아직까지 확실히 올라간다 얘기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여기 자리에서 버티든지 아니면 완만하게 올라가려는 시도가 필요하든지 아니면 급동봉으로 해가지고 완전히 추세를 돌려놓든지 둘, 셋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해서 만 팔천 원이 저항으로 걸리는 모습이 나오면 신저가로 쓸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아직까지는 뭐 지금 더 지켜봐야 된다는 게 제 입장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육천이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보험 팔고 끝. 자, 기관이 많이 사고 있는데 요게 공매도 대차 물량을 갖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뭐 일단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대차가 하락 후에 제법 지금 뭐 많이 갚아져 있는 상황이고, 어, 이게 뭐 합병에 관한 이슈 때문에 이런 건지 뭐 알 수는 없습니다만, 제 기준으로는 지금 이 상태로라면 절대 합병 못한다. 반대가 넘치고 넘칠 거다. 사백억도 부족하고 뭐 기존에, 어, 기준도 못 채울 것 같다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아마 그 전에 회사가 철회를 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살짝. 그래서, 어, 만약에 철회를 한다면 또 새로운 흑자 기업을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거고, 여러 가지 뭐 진 회장님이 머리를 쓰고 계실 텐데, 좋은 쪽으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주주들에게, 어, 정말 뭐 한 두 번, 엘생도 한 두 번 유증했을걸요. 엘생도 한 두 번 유증을 하고 그 목 빠지기 기다린 주주들에게 이런 배신감으로 마무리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엘생이 뭐 부대장이잖아요. 예. 진 회장님도 엘생에 대해서 좋게 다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좋은 종목이 아닙니다. 예. 환기까지 만들어 놨잖아요. 제가 앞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신청할 때 유럽 신청했으면 엘생 이꼴 안 났어요. 그 기간에 회사 살 때 그 돈으로 엘생 뭐 살리기에 더 집중을 한다든지 유럽 승인에 더 집중을 했다면 분명히 둘 중에 하나는 됐을 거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아쉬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이거는 인생과 똑같은 거예요. 뭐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늙어서 여행 다녀야지 이 말 했다가 진짜 나이 먹어서 놀러 가려고 하니까, 돈이 생겨서 놀러 가려고 하니까 다리가 못 움직여서 놀러를 못 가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아이고 그때 놀러 갈 걸. 그 생각하면 뭐합니까? 젊어질 수가 없는데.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이미 지나고 나서 그때 그랬으면 이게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냥 그때 뭐 여러 가지 상황상 투트랙이나 뭐 이렇게 갔으면 제일 좋았겠죠. 정말 아쉽습니다. 엘생이 육천 원 이거 저 상상도 못했어요. 엘비를 뭐 한 최소 십구 년도부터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얘 육천 원을 생각했겠습니까? 그 당시 위암으로 하다 엄청 때릴 때 말고는. 자, 차트로 보셔도 엘생은 정말 처참합니다. 매일이 고점입니다. 아, 매일이 매일 사는 게 물리는 지금 종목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오늘이 저점이다 생각하면 뒤통수 맞고 고점이었던 거고 뭐 이런 상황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다른 종목들은 그래도 오일선 올려놓고 마감을 했는데 얘는 오일선도 저항 걸리고 있어요. 이래가지고는 안 되고요. 어, 이거 지금 뭐 합병을 위한 큰 그림인가? 아닌데, 합병을, 합병으로 일한 큰 그림, 이거 뭐 설마 합병 비율을 더, 더 키우려는 거 아니지, 아니겠지? 설마. 사람도 아니지. 그렇게 되면 완전 엘생을 조져놔가지고 설마 정말 이거 뭐 울며 겨자 먹기로 합병 찬성해라 이 마인드인 건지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도저히 이 의도를 파악을 못하겠어요. 정말 이거 뭐 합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합병 카드가 누구 머리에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안 될 것 같은 합병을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여튼 엘생 좀 살려주이소. 아, 엘생 죽겠니다. 엘생 좀 살려주이소. 와이프까지 둘 다 물려가지고 지금 막 아휴, 엘생이 이렇게까지 뒤, 뒤통수 칠 줄은 몰랐습니다. 여튼 이게 여러 가지 관점이 될 수 있어요. 만약에 합병 철회하고 뭐 이래 보면 이거 오히려 엘생이 갑자기 미쳐 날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합병 때문에 손절한 사람들 제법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엘비보다 얘가 개미가 훨씬 많이 줄었을 가능성도 있단 말입니다. 뭐 세력이 가져갔든지 뭘 했을 것 같은데 지금 뭐 현재로서 반대매수 청구권 행사하려고 엘생 사는 사람은 없을 거고 지금 뭐 돈이 얼마 안 되기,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걸로 그렇게 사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생이 상대적으로 그쵸. 개인이 지금 많이 팔고 있잖아요. 그래서 개인이 많이 가벼워졌을 거예요. 그래서 어, 엘생이 만약에 반대를 합병을 철회하면 얘가 갑자기 미쳐 날뛸 수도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그냥 제 희망 사항인 것 같은데 여튼 미쳐 날뛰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 그래도 옵디보 여보이 허가를 받은 거 치고 잘 마무리했다라는 거에 위안을 삼읍시다. 제 기준으로는 오늘 사자 볼 거 생각하다가 오자에 마감하니까 상한가 친 <laughs> 기분으로 기분 좋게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 에이치엘비 신뢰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 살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수적으로 좀 더 조심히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잘 됐으면 좋겠어요. 꼭 승인을 받아서 뭐 수익, 수익을 나든 본전을 나든 여튼 돼야 됩니다. 이거 예, 돼야 된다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끝.